여러분, 요즘 누가 전화 걸면 깜짝 놀라거나 불안해지는 사람 많지 않나요? 심지어 모르는 번호는 아예 받지 않는 사람도 있죠. 왜 우리는 전화가 오는 게 무섭다고 느끼게 된 걸까요? 첫째, 즉각 반응 압박감 때문입니다. 문자나 카톡은 내가 답할 시간에 여유가 있지만 전화는 바로 반응해야 하죠. 거절하거나 끊기도 애매하고 그 순간에 답을 해야 한다는 심리적 부담이 커졌습니다. 둘째, 불쑥 침범당하는 느낌이에요. 전화는 나의 일상에 예고 없이 끼어듭니다. 지금 내 시간인데 누군가 내 리듬을 깨트린다는 무의식적 거부감이 생기는 겁니다. 특히 개인 공간과 시간의 경계가 중요해진 MZ세대일수록 이 감정이 더 강합니다. 셋째, 불필요한 감정 노동. 전화는 상대의 감정, 말투, 분위기까지 즉시 받아들여야 해요. 그만큼 에너지 소모가 크죠. 특히 업무나 부탁 전화일 경우 단순히 할 일이 아니라 감정까지 처리해야 하는 일이 되어버립니다. 넷째, 디지털 소통의 역설입니다. 문자, DM, 이메일 같은 비대면 커뮤니케이션이 발달하면서 전화는 오히려 비상 상황용처럼 인식됩니다. 그래서 전화가 오면 뭔 일 있나 하는 불안이 먼저 찾아오는 거예요. 결국 전화 공포는 단순한 성격 문제가 아닙니다. 빠른 반응을 강요하는 사회, 개인 시간을 존중받지 못하는 문화, 감정 노동의 피로가 쌓인 결과입니다. 우리는 연결된 사회에서 오히려 연결이 두려워진 시대에 살고 있는 겁니다. 세상을 배우는 지식 세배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